자, 오늘 경기 홈팀 KCC의 스타팅 5 살펴보겠습니다. 날카로운 창, 여기에 방패까지 더하고 있습니다. 송교창과 함께 이호연, 이승현, 라건아, 허웅 선수입니다. 자, 이어서 원정팀 KT입니다. 아, 오늘은 허훈, 고민아, 허훈과 함께 한희원, 하윤기, 문성곤, 페리스 베스입니다. 허웅 안쪽 뛰어보냅니다. 라건아 공을 쥐고 곧바로 올라갑니다.
아, 네, 좋았어요.
득점!
패스 좋았죠, 지금.
예,
기세 싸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호연 no look 패스, 이승현 비어있네요.
아, no 패스.
베이스라인 점퍼 정확합니다.
아, 네. 좋습니다.
외곽
아, 베스 선수 상당히 높죠?
허훈 림 조준
예.
아, 네, 좋습니다.
3포인트
역시 허훈. 부산 KCC네.
아, 네.
인사이드 하윤기 two-hand slam. 페리스 베스
드리블
아우, 예.
반칙.
보세요.
이호연 선수의 반칙이었고요.
정말 대단한 드리블 능력을 보여줍니다. 예, 저 사이에서
요 <laughs>
아우, 예.
예, 한현 선수 움직임이 상당히 많네요.
kick out catch shot 문성곤
그렇죠.
아, 좋아요.
들어갑니다.
예.
석점.
추승균 해설위원 말처럼 국내 선수 다른 선수의 활약이 없으면 진다 이런 얘기처럼
와, 이승현.
아, 예. 수비가 항상 help side로 깊게 들어오기 때문에 외곽에서 슛만 터줘준다면 제가 볼 때는 금상첨화인 것 같습니다.
예, 다시 쏩니다. 이승현.
아, 네.
아, 꼈네요. 참 이 또 보기 드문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예, 집중력이 좋습니다.
그렇죠. 패스 리듬을 만들어 보는데요. 그대로 쏩니다.
아, 좋아요.
와! 페리스 패스. 스코어는 넉점차 18대 14. 정성우 에릭과의 two-man game 전개하다가 빼줍니다. 코너 문성곤.
오!
와! 다시 한번 부산에 달이 뜹니다.
아, 좋습니다.
문정현 밀어내고 있습니다. 이승현
아, 좋습니다.
네.
자신감이 있어요. 득점.
예. 포스트 좋죠?
허훈 스크린 받으면서 왼쪽 이동, 그리고 림 조준
아, 찬스예요.
아,
아, 좋습니다.
명중시킵니다.
예.
허훈!
1차전부터 계속 맹활약이에요.
예, 반대편 갈라줍니다.
그렇죠. 볼을, 아, 또 믿습니다.
야, KT 수비 성공. 빠르게 앞쪽으로 정성우
아,
아, 좋아요.
날아오릅니다.
예.
자, shot clock과 game clock은 약 3초 차이. 최준용 post up 시도하고 있습니다. 버티고 있는 문성곤인데요. Fadeaway 최준용 득점.
네, 좋아요. 좋습니다. 예.
남은 시간 3초, 2초, 1초. 베이스라인 점퍼 허훈 안 들어갔어요.
아.
자, 28대 19 KT가 리드를 가져가면서 1쿼터를 마치고 있습니다.
네.
다시 찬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KCC 허웅. 허웅 공 지키면서 쏩니다. 허웅 석점 길었어요.
아, 길어요.
리바운드 허훈. KT의 템포 푸시. 허훈, 허훈, 허훈!
아, 좋아요.
형을 뛰어넘습니다.
예.
허훈!
오늘 허훈 선수가 지금 형을 넘어서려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스텝 한 번으로 형을 속였습니다. 동생이.
아, 볼 컨트롤도 좋고.
예.
네, 정성우 선수가 허훈 선수를 적극적으로 수비하고 있어요.
예, 바짝 붙어 있습니다. 허웅이 파고듭니다. 허웅이 파고듭니다.
아, 네.
And 허웅도 보여줍니다.
좋아요. 예.
와, 이 2쿼터에 또 형제 showdown이 나오나요?
전창진 감독이 허웅 선수한테 좀 자극이 되는 모습의 말을 연습 때 했다고 하거든요.
정성우 선수 지금 반칙 2개입니다.
아, 좋아요.
와, 허웅의 rim attack.
예.
자, 코너 쪽 최준용 top에서 존슨 발 맞추고 쏩니다.
아, 좋아요.
아, 네.
석점! 외곽 바운스 패스 패스.
아,
하윤기, 와, 엄청난
오, 야, 걸리는 줄 알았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시야인데요.
<laughs>
에피스톨라, 최준용. 자, 하윤기 벗겨냈어요.
아, 뚫렸어요.
rim attack.
오!
아!
우와!
와, 수비 성공!
블락이에요!
그리고 파울로 끊어냅니다. 에피스톨라.
와, 이런 장면을 KBL에서 보다뇨.
이야. 이야.
와!
대단한 최준용과 하윤기예요.
그리고 하윤기가 최준용 선수를 일으켜 세워줍니다.
놀라는 모습, 표정을 처음 봤어요.
와, 하윤기.
아, 지금 장면.
와! 아, 오늘 허웅 선수 어머니 오셨어요.
예.
그렇죠.
예.
누구를 응원할까요?
허훈 빼줘요.
아, 패스.
문성곤.
아!
또 돌아왔어요.
와! 석점 3개째. 빠르게 넘어가는 KCC. 허웅! 팀에 들어갑니다. 최준용.
아, 살짝 피했어요.
예.
네.
1대1 시도합니다. 베스 존슨 달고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어. 리바운드 존슨.
아, 빨라요.
예.
그렇죠?
아, 예. 베스가 지금 아예 앞서 이 공격하고 나서 좀 충격이 있었거든요. 아, 한희원 선수 지금 이 무릎 쪽에 약간 통증이 있었고, 베스는 지금 빠져나갔습니다. 허훈. 라패스, alley-oop 플레이, in and out, 에릭 공 지켰어요. 외곽입니다. 문정현 시간 끌어줘요.
쏴야죠.
한희원, 한희원,
아.
아, 네.
아하.
문정현 선수가 쏴줘야 되죠.
네. 자,
자신이 없어요.
네.
이렇게 두 팀의 전반이 끝났습니다.
예.
48대 40, 8점 차 리드 KT가 가져가면서 마칩니다. 라거나.
아, 네. 많이 움직입니다. 예.
예. 허웅 빼줍니다. 패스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코너
아.
아, 예.
에피스톨라 석점. Handoff 이후에 허훈 사이패스 하윤기 stop and pop 들어갑니다.
아, 좋았어요.
하윤기.
예.
아, 라거나 달리는데요.
라거나 쪽으로 라거나 라거나 속이면서 와!
아, 좋아요.
One hand slam!
예.
허훈 stop and pop bank shot 찬물샷 허훈.
좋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 3쿼터 첫 5분이 또 중요합니다. 라패스 라거나 쪽으로 도움수비 모두 이겨냅니다.
네.
라거나.
아, 지금 허훈 선수와 송현진 감독이 지금 계속 항의를 하고 있는데,
자, 지금 하윤기 선수가 또 심판에게 좀 뭔가 어필을 해보고 있는데,
라거나 선수의 볼 투입하는 게 지금 계속 성공을 거두고 있는데, 양 코너에 송교창 선수와 에피스톨라 선수가 넓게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페리스 베스 잘라 들어가는 한희원 선수입니다. 그리고 바운스 패스 날려보냅니다. 하윤기 외곽 오픈 베스
예,
야, 들어왔어요.
3포인트.
예.
허훈과 베스.
예.
허웅 tough shot 림 통과.
네.
예.
허웅 하윤기 스크린 이용하고 있습니다. 허훈 kick out wide open 문성곤 석점 실패.
아, 찬스죠?
아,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최준용 빠르게 앞쪽으로 허웅 트레일러
네.
아, 좋았어요.
라건아 굳건합니다.
예.
단단합니다. 라건아.
부산 KCC가 달립니다.
자, 이제 역전으로 갈 수 있는 KCC의 포지션. 안쪽으로 라건아 하윤기 붙어줍니다.
네. 한희원 선수가 또 위치에 들어가고요. 트랩.
네, double team double team double team. 반대편 갈라줍니다.
아, 찬스예요.
오픈 허웅 3포인트
네.
아, 좋았어요.
역전 역전 KCC.
예.
그러니까 지금 수원 KT가 이럴수록 침착해야 돼요.
그리고 허훈입니다.
네.
와! 허훈!
좋았어요. 예.
형만한 동생이 여기 있습니다.
그만큼 챔피언전을 지금 즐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에피스톨라 catch and shot.
아, 들어가요.
와!
아, 예.
3점 showdown.
3쿼터. 수원 KT 지금 국내 선수들이 좀 더 자신감 잃으면 안 돼요.
허훈 stop and pop
아,
아,
들어옵니다.
역시
좋았어요.
연속 득점 허훈.
예.
위기 상황에서는 팀의 에이스가 나타날 수밖에 없고 허훈이에요.
그러면 동점 허웅 반칙 반칙 반칙.
아, 또 파울이네요.
한희원 선수의 파울을 선언합니다. 와, 허훈 오늘 경기 지금 22득점 기록하고 있고요.
뭐 허웅 선수와 허훈 선수가 지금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데 깊게 수비 위치 들어오기 때문에요.
네. 자, 스크린 받으면서 코너 쪽으로 오픈 찬스 석점!
리바운드, 아,
아, 좋았어요.
초이 타임!
예.
3쿼터 득점만 놓고 봤을 때 지금 25대 12로 더블 스코어 이상으로 KCC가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렇죠.
네,
미스매치입니다. 사이즈. 최준용, 정성호 떨쳐냅니다. 그리고
그렇죠.
아, 좋았어요.
점퍼! 연속 득점!
예.
투스볼!
오늘은 최준용 선수가 집중력을 발휘해주고 있습니다.
예. Step back 허훈!
바로!
와! And one!
And one이에요. <laughs>
빠르게 나가거든요, 지금도.
네!
그렇기 때문에
KT 허훈 선수의 득점으로 한숨 돌리고 있습니다. 67대 62. 현재 24득점, 25득점째 가져갑니다.
two-man game을 많이 하고요. 아, pick and roll.
와!
아, 좋았습니다.
허웅과 라건아 멋진 호흡을 보여줍니다.
예.
허웅, 허웅, rim attack!
아, 좋았어요.
허웅, 허웅, 허웅!
예.
돌파를 막는 수비를 해라는데, 아, backdoor.
와, 와!
그렇죠?
아, 송교창.
아, block이에요.
송교창의 block shot! 허웅,
시간을 보고 해야 되겠죠?
라건아 스크린. 45도 최준용, 와!
허허.
아!
폭발적인 3쿼터 KCC!
아, 좋습니다.
수원 KT 지금 흐름은 넘겨줬지만 집중력 아직 경기 끝난 게 아니거든요.
자, shot clock 5초 안쪽 3초, 2초, step back 허훈! 안 들어갔어요.
아, 예.
77대 66 KCC가 역전을 만들면서 3쿼터를 마칩니다. 허웅.
나왔어요.
예.
또 이렇게 해달라고 했던 거거든요.
그렇죠. 리듬을 탑니다. 허웅.
아, good pass.
와!
아, 좋았습니다.
와!
스위치 최준용 shot clock 5초 안쪽 송교창 들어가서 쏩니다.
네.
아, 좋아요.
들어갑니다. 송교창 다시 허훈 기아 변속 kick out
예. 찬스예요.
열렸어요.
오픈 베스.
아!
짧았는데요. 허훈이 주워듭니다. 외곽 한희원 45도
찬스죠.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석점.
예.
베스
예, 지금 송교창 선수 또 help 위치에 들어와 있고요.
두 명 사이 어렵게 올라가는데요. 반칙이 선언됩니다.
아, 예.
자유투 2구 베스 들어갑니다. 자유투 2구 들어갑니다. 최준용 shooting fake fadeaway 림
아,
아, 들어왔어요.
통과. 최준용.
선수들이 좀 지친 면도 없지 않아 보이는데,
최준용 빙글빙글 돕니다.
트래블링.
아, traveling violation 최준용.
아, 예. 트래블링이에요.
예, 한번 불렀네요.
초이!
초이. 예.
네, 그렇게 하지 말고 좀 패스하면서 쉽게 해라는 그런 지시죠.
예.
지금 송교창 선수가 지금 떡하니 버티고 있으니까, 아, 뚫어냈어요.
베스 베스.
네.
아, 예. 지금 잘 뚫었죠?
무리하지 않아요.
허웅 남은 시간 4분 30여 초. 허웅 라건아 two-man game 전개하다가 빼줍니다. 송교창 패스 fake 안 들어갔고 TV
아, 리바운드.
아, 예.
라건아 코너의 허훈 에피소드 따돌렸습니다. Step back
와.
아, 들어왔어요.
허훈 다시 불씨를 살립니다.
근데 10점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고 그랬는데,
네.
아, 뺏겼어요.
이 슛으로.
아!
반칙인데요. 아,
반칙이에요.
네.
violation violation.
예.
허훈 선수 수비 아니라고 지금 지쳤고, 또 허훈 선수가 압박을 하니까
예.
비디오 판독을 시행하겠습니다.
체력이 밀리면서 지금 환불이 났어요.
예.
지금 제가 볼 때는 유파에 대한 걸 보는 것 같아요.
네. 지금 2차전, 3차전 40분 풀로 뛴 선수고, 오늘
아, 예.
유파울로 판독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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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파울이에요.
유파래요.
6파울인데요. 이제 자유투입니다. 허훈 29득점째
네. 의미한 바가 크죠.
30득점을
네.
아, 네.
완성합니다. 허훈 하윤기 handoff 허훈 스핀 허훈 kick out wide open 문성곤
아, 찬스예요.
길어요.
안 들어갔고 리바운드 허훈입니다. 허훈 다시 외곽 오픈.
아, 다시 해요. 아!
와! 문성곤!
야!
베스 1대1 시도하고 있습니다. 베스 베스 방향 바꿨어요. 베스 베스 안 들어갔어요.
아, 안 들어가요.
리바운드 KCC.
아, 백코트 해야 되죠?
라건아 선수 빕니다. 이렇게 되면
예, 그리고 이호연. 와!
아, 좋았어요.
귀중한 득점!
발이 무거운데요. 지쳤어요.
91대 87. Step back 허훈! 길어요, 길어요. 리바운드 라건아.
아, 이런 데서 밀리는 거예요. 예.
물론 지금 부산 KCC도 자꾸 들어와서 3쿼터의 그런 움직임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허웅 kick out 코너 날려보냅니다. 안쪽 들어와서 오픈 이호연. 와, 연속 득점!
아!
이호연!
좋았어요.
아, 이호연 선수가 레이업하고 지금의 점프슛 정말 중요한 득점을 해내네요.
3차전 때도 마찬가지고 보면은 1, 2점 차이 때 완급 조절 잘 못해요.
예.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데 너무 급하고 그리고 1대5로 경기하면 안 되거든요.
네,
네.
예, 그런 상황들이 또 벌어졌어요.
맞습니다. 아, 허훈 선수의 석점을 보는 것 같은데.
허훈 코너 catch and shot.
와!
와! 허훈!
들어갔어요.
정말 대단한 투혼을 보여줍니다, 허훈 선수.
라거나 더블 팀 갑니다. 더블 팀 갑니다. KT 갈라줍니다. 오픈 찬스 최준용.
열렸어요.
와! Big shot! Big shot! 초이타임!
빅초이.
다시 한번 허훈 같은 자리! 짧았어요. 짧았어요. 리바운드 라거나! 그리고 outnumber 상황.
아, 이렇게 경기가 끝나겠네요.
아, 이렇게 시간을 천천히 흘려보내고 있는 KCC입니다.
예. <laughs>
챔피언을 가기 위한 길목. 정말 중요한 4차전을 또 부산 KCC가 잡아갈 것 같습니다.
야.
와, 이렇게 shot clock은 이제 떨어지고 남은 game clock은 3초. 그리고 시간이 모두 흘러갑니다. 최종 스코어 96대 90.
야, 예.
KCC가 시리즈 3승 1패를 만듭니다.